응?
이거 이거.
로나, 그건 안 돼요.
똑같아.
어, 똑같아.
엄마 오리 숟가락을 이거야.
오리 숟가락. 자, 기린 숟가락. 똑같네, 로이랑. 어떻게 로운이가 하고 싶은 대로만 다 해요. 로이가 할 때도 있지, 로나. 그쵸? 오늘은 기린으로 먹고 내일은 엄마가 오리 줄게요.
엄마, 우리가 좋아. 우리가.
그러면 로이한테 오빠 오리 숟가락 빌려줄래? 해봐요.
오리 숟가락 빌려줄래?
로이 오빠 이거 빌려주자.
응.
그리고 이거 주자.
응.
다음엔 로운이도 로이한테 양보해요. 고마워 해야지.
고마워. 아니.
많이 먹어 로이도.
내 주야.
응?
내 주야.